나의 모습, 나의 모습, 나의 성격, 나의 마음을 생각해 보려고 한다. 지금까지 살면서 한 번도 나를 생각해 본 적이 없었다. 나의 진정한 모습, 왜 지금까지 살면서 한 번도 생각해 보지 못했나? 너무나 바빠서 핑계해 본다. 일찍 알았으면 지금의 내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지 않을 텐데. 나의 모습을 보려면 먼저 주위 사람들이 보는 눈을 알아야 할 것 같다. 어떻게 볼까? 너무나 까다로운 사람, 우두리 없는 사람, 나아가서 남을 이해해주지 못하는 사람, 나의 생각으로 적어본다. 남들이 생각하는 것은 더 심할 줄 모르지만 또 나의 마음은 어떨까? 항상 조심스럽고 무엇을 하든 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안 되는 성격. 예를 들어 무슨 약속을 하면 언제든지 미리 나가지 않으면 안 된다. 항상 나가서 기다리지만 좋은 면도 있지만 주위 사람들은 피해를 보는 것 같다. 언제부터인가 군생활에서 10분 전 준비. 글쎄 모르겠지만 지금도 똑같은 생활을 하고 있다. 누가 제일 싫어할까? 역시 옆에 있는 분. 무엇을 하든지 항상 새로운 것을 좋아한다. 그렇다고 성격이 대담하지도 못하여서 두려워하면서도 무엇을 하면 다르게 접하고 만들어 본다. 지금까지 아이들을 레슨하면서 똑같이 개인 지도하지 않고 항상 다르게 접하였다. 이런 생각이 나쁜 것인지 좋은 것인지 모르지만 그렇게 살아왔다. 그래도 좋게 얻은 것은 새로운 것을 많이 만들어 온 것 같다. 그런데 새로운 것을 좋아하면서 먹는 것, 음식점, 상점 등을 항상 다니던 곳만 찾아가고 있다. 왜 그럴까? 새로운 것에 부담을 가지고 있는 것 같다.
마음이 따뜻하게 계속 품어주는 마음이었고 냉탕 같은 마음이다. 옛날에 어느 거린이 한 말이 생각이 난다. 아무것도 바라지 않는다. 당신같이 차가운 사람은 처음이다. 고등학교 들어가기 전인 것 같다. 그런 사람 왜 그렇게 변화해가며 살았을까? 여러 가지로 많은 그 시절 상황들은 있었다. 하지만 그런 것이 생활 속에서 몸에 배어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아야 할 것 같다. 중요한 시기에 몸에 익혀져 가고 있다는 것. 또 나의 마음은 넓은가? 내가 생각해도 너무나 좁다. 왜 그렇게 되었을까? 남을 이해하고 산다는 것, 어떤 과정을 배워야 했는가? 모든 것이 어려서부터 생활 안에서 되었어야 될 것 같다. 이젠 너무나 후회스럽지만 이제라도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게 됨을 감사하게 생각한다. 한 번씩 생각해 보세요. 지금의 당신의 모습을.